오버들이 됐는데요. 아까 플로어에서 나온 질문에 대해서 혹시 박정구 사무국장님 잠깐 답변을 먼저 해주시고.
예, 아까 제가 현 정부의 노동정책에 대한 조금 비판적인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기업 입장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까 경북대학교 학생이라고 하셨죠? 예. 아마 이제 학교에서 공부하는 거하고 또 이제 회사에 기업을 취직해 보면 또 다를 겁니다. 물론 생산성을 높여서 직원들 월급을 많이 주면 좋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구미공단에서 만드는 이런 제품들이 대기업은 최첨단 제품입니다. 뭐 휴대폰이라든지 디스플레이, 거기에 대한 협력 1차 벤더들도 상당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그 말씀을 하셨는데 하청업체와 모기업 간의 어떤 그런 거래관계에 의해서 그 납품 단가 이런 거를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잘 많이 안 줘요. 그래서 이제 납품 단가 많이 받으면 옆에서 김 사장님도 사업을 하시지만은 많이 주면 우리 내 직원 월급을 많이 줄 수 있겠죠. 근데 그게 그렇게 이론적으로 되지는 않습니다. 현 구미 이제 한국 상황이. 그래서 언젠가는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되고 또 대기업에서 중소기업을 동반자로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제 일본 아까 사례를 드셨는데 뭐 그런 날이 이제 한국도 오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지금 현재는 중소기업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68시간에서 52시간 주면 16시간을 줍니다. 그 16시간은 뭔가 하면 대개나 잔업이나 연장금 뭐 턱걸이입니다. 그 월급을 1.5배 내지는 2배 주는 그 시간이에요. 그걸 줄이면 월급이 확 줄지 않습니까? 그죠? 평균임금을 올린 대신에. 그러면 기업도 불만이고 근로자도 불만입니다. 근로자 월급 줄게 되어 있습니다. 주는 만큼 직원을 뽑아서 이제 쓰라는 얘기인데, 기업은 기업대로 죽을 지경이고, 또 근로자도 내 월급이 줄게 되어 있습니다. 내년에 가면 당장 68시간을 시키다가 52시간밖에 못 합니다. 그러면 근로자도 불만이 생기게 돼 있고, 옛날 내가 일은 덜 하더라도 옛날만큼 일한 만큼 내놔라. 아마 이제 노사분규나 이런 노동 갈등이 엄청나게 생길 거로 내년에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현장의 이런 상황을 정부 당국에서도 좀 잘 인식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그 현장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책상에 앉아서 그렇게 결정한 거, 시민단체, 노동단체의 얘기만 듣고 한가 아닌가 하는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답변 되겠습니까?
예, 한번 플로어에 예,
생산성을 높여서 우리도 기술력을 가져서 월급을 많이 주면 좋겠죠. 근데 기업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또 보는 관점이나 입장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그렇게 답변을 하셨습니다.